수수료 없고 허위 매물 없는 빌라콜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는 신축빌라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이 화성시 송산지구에 한번 나와봤는데 전원주택이 이쁘게 지어진 건물이 있다고 제가 리뷰를 한번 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화성시 송산이지만 뭐 안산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생활권이 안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안산 지금 고잔신도시에서 점심을 먹고 넘어오는데 딱 구 분 걸리더라고요. 자, 자차로. 네, 버스편도 안산으로 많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산 생활권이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전원주택 부지를 제가 소개하러 하러 왔고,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신축했어요. 네, 신축한 상태에서 이제 분양을 시작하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단독세대입니다. 단독세대 복층 구조이기 때문에 영상 조회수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소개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외관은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대리석, 전체적으로 대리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전실로 들어왔을 때 전실, 예, 전실 굉장히 전실 공간 넓죠? 전실 공간 넓고, 여기 어우, 맨날 보던 빌라가 아니라 좀 고급스러운 자재가 많아. 신발장 굉장히 크죠? 예, 도어가 다섯 개짜리. 보통 저희가 쓰리룸 신축 빌라 가면 세, 세 개죠? 삼 단 도어인데 지금 다섯 개짜리, 예, 신발장 넉넉한 사이즈. 중문부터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들어가 볼까요? 이게 좌측에 거실입니다. 기가 막히죠? 집이 크니까 말소리가 엄청 울린다. 여기가 지금 바닥은 거실 바닥은 타일, 예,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와, 층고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뭐 신축 빌라에서 볼 수 없는 전원주택. 그리고 여기가 휘센 에어컨이 곳곳에 들어가 있는데 일단 거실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가 들어가 있고, 와, 여기 조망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거는 뭐 이렇게 밖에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와, 와, 와인 한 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제대로 봐야죠. 이쪽이 방향은, 아, 이쪽으로 볼까요? 이쪽이 지금 북향이에요. 북향 도로 쪽, 도로 쪽이고, 이쪽이 반대쪽이 남향입니다. 지금 남향. 햇빛 쫙 들어오죠? 여기 나만의 정원, 나만의 정원이고요. 이따 테라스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서쪽이죠. 네, 서쪽이고, 남향 쪽으로 한번 폭을 볼게요. 와, 이거 여기가 거실 남향 쪽 여기 폭이 오천백삼십삼, 오 점 일사 미터. 그리고 이쪽, 이쪽이 서쪽이죠? 서쪽 거실 폭이 육천이십구, 육 미터가 넘습니다. 육 점 공이 미터 나오는 거실 사이즈 층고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지금 대지 평수가 백십육 평, 건평이 팔십 평. 예. 그러니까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거죠. 전실에서 들어오셨을 때 오른쪽에 거실, 예. 아, 창문 개방감 어마어마하고요. 예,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도어가 또 따로 있고, 와, 주방이 여자분들 이, 이런, 이런 영상 보시면 안 되는데, 이거 우리 남자들이 힘들어지는데. 주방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와, 이게 신축 빌라 중에 이제 그런 집도 있었죠. 예, 고급, 고급 빌라, 고급 빌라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싱크대가 예, 두 개가 있는 그런 구조들도 있었는데, 보시면은 수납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주방, 주방 입구 쪽에 휘센, 예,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또 들어가 있고, 와, 개방감이, 와, 이런 구조는 처음이라 밖에 보이나요? 이쪽이 이제 서쪽이죠? 예, 남서니까 하루 종일 오후 내내 햇빛이 들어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이트 재질로 했네요. 화이트 톤 페트 재질로 이렇게 상부장, 수납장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식구수 많은 집들, 와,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예, 화이트. 그리고 요런 데는, 요런 데 상부장은 이제 미러, 미러 도어, 이제 거울. 저 키가 안 작은데 지금 안 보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하부장도 화이트, 깔끔하게 화이트로 시공을 했네요. 이쪽이 이제 동쪽이에요. 예, 환기, 주방 환기창은 동쪽으로. 이게 이제 다 이제 전원주택 부지라 이제 막 건물들을 짓기 시작했어요. 매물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일 호 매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키 큰 장. 아, 집 층고가 진짜 높다. 그죠? 단독주택이니까. 요거는 이제 뭐죠? 세-, 아, 에스케이 매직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고, 개수대가 이쪽에 하나, 이쪽에 두 개. 그리고 렌지는, 렌지는 인덕션 여기 하나네요. 인덕션 삼 구짜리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후드 엔텍 제품, 인덕션은 웰치 제품을 사용을 했네요. 여기가 이제, 와, 안에 오븐이, 오븐이 또 있어. 안에 인덕션이 있고, 여기 주방 발코니 공간이라고 봐야겠죠? 싱크대 개수가 하나 더 있고, 세탁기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 이것도 뭐 에스케이 매직인가요? 어디 건가요? 네, 린나이. 린나이 제품의 오븐, 가스 오븐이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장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와, 좋네요. 아, 제가 먼저 나갈까요? 네. 이렇게 나오셨을 때 주방 위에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로 인테리어 하셨네요. 우드, 우드, 간접등 우드 이렇게 넣어놓으셨고, 식탁등 심플하게 들어가 있네요. 테라스는 뭐 이따가 나가보기로 하고요. 네. 그러니까 밑에 구조가 거실, 주방, 그리고 메인 화장실, 안방 하나 있는 구조. 안방이 이쪽으로 쭉 들어옵니다. 안방은 이제 북향 쪽이고요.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안방 사이즈 좀 볼까요? 바닥은 강마루. 전체적으로 거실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나머지 방이랑 주방 위쪽 연결되는 데는 다 강마루로 시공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창쪽폭이 삼천삼백오, 삼 점 삼 미터, 그리고 이쪽, 이쪽 벽 쪽 폭이 사이즈 큽니다. 사천육백십육, 와, 사 점 육일 미터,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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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열 장, 열, 열여덟, 열여덟 장? <laughs> 그리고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휘센. 총 아까 거실, 주방, 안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부부욕실 에어컨. 부부욕실 깜빡이네요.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부부욕실도 사이즈 괜찮아요. 네, 일반 부부욕실보다, 쓰리룸 부부욕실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도어는 영림도어 사용을 했네요. 환기창 별도로 있고요. 등도 깔끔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가 아, 아 일 층에 안방에 부욕실이 있고 메인 화장실이 또 여기 있네요. 메인 화장실은 사이즈 좋습니다. 아, 메인 화장실 사이즈 좋아요. 샤워부스 공간 넉넉하고 심플하네요. 심플하고 여기 전체적으로 그레이, 외관도 그레이 대리석 느낌 많이 썼거든요. 메인 화장실 보셨고 복층을 한번 올라가 봐야죠. 그러니까 밑에는 방 하나, 화장실, 메인 화장실, 부부욕실, 그리고 주방 거실이고요. 위로 올라가면 이제 방 두 개. 아, 이, 이게 우리가 맨날 신축빌라 복층만 보다가 여기는 이제 단독이니까 계단 편안합니다. 예, 멀바우, 멀바우 계단 자체 사용했고요. 이제 복층에 올라왔을 때 마찬가지로 층고는 기가 막히죠. 여기서 이제 에어컨이 여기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 네 개째, 그죠? 네 개째. 여기서 이제 딱 보시면 쫙 한번 비춰주실래요? 밑에 아까 우리 그 거실. 아, 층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보셨고 여기, 여기가 이제 또 거실 공간으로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요. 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콘센트 있으니까 여기다 소파 놓고 티비 걸고, 그죠? 여기 복층 올라왔습니다. 복층, 복층 거실이라고 봐야죠. 복층 거실, 이쪽 창축폭이 삼천사백오십삼 점 사오 미터, 그리고 이쪽 이게 아트홀 쪽, 아트홀 쪽이 삼천육백육십팔, 삼 점 육육 미터. 와, 아 밑에다 위, 위에 복층도 방이 세 개네. 여기 먼저 볼까요? 여기 화장실 나오면서 하고, 와, 여기가 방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게 이, 여기가 안방인가? 여기는 동향, 서향. 어우, 에어컨 다섯 개째인가요? 시스템 에어컨 여기 다섯 개째. 여기가 안방으로 봐야겠네요. 여기가 안방. 여기에 침실 같은 거 놓으시라고 이렇게 칸막이 해놓으셨고, 이건 이동이 가능한 거. 여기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와, 집 엄청 큽니다. 땅 평수가 백 평이 넘으니까 백십육 평이니까 대지 평수가. 드레스룸 공간 엄청 크죠? 네, 시스템 드레스룸. 여기 붙박이장도 별도로 들어가 있고요. 장이 필요가 없네, 그죠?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드레스룸 이렇게 짜놓으셨고, 요런 거 안에 프레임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바꾸시면 되니까. <clears throat> 아, 여기 너무 고급스럽네, 진짜. 구해줘 홈즈에 나와야 되는 퀄리티인데, 그죠? 네. 여기 이제 powder room, powder room 오른쪽에 화장대 공간 별도로 있고요. 왼쪽에 손 씻을 수 있게 싹 한번 비춰봐 주세요. 오늘은 저를 잘 안 찍으셔도 됩니다. 집 위주로 찍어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에 별도의 욕조가 또 있고 샤워부스가 또 있습니다. 근데 공간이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욕조에 진짜 사이즈 크고 좋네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봐야겠죠? 여기는 뭐 붙박이장을 짤 필요가 없어요. 안에 드레스룸 있으니까. 어, 근데 이 조명은 뭐지? <laughs> 이쪽, 이쪽 동향 쪽 한번 볼게요.
여기가 가장 큰 방. 동향 쪽 폭이 삼천칠백사십구, 삼 점 칠사 미터. 그리고 이쪽 벽쪽 폭이죠? 벽쪽 폭이 오천사백이십오, 와, 오 점 사이 미터. 기가 막힙니다, 진짜. 여기가 가장 큰 방. 각방 온도 조절기 린나이 제품 들어가 있고요. 메인, 여기 이 층 복층의 메인 화장실. 여기도 동쪽으로 환기창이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거 필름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밖에서는 많이 안 보입니다. 예. 밖에서는 그 차 썬팅 해놨을 때 비치는 것처럼, 예, 그렇게 보일 거고, 새 집이라 약간, 예, 기침하시네. 샤워부스 공간 충분하고요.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심플해요. 심플해요. 화장실 여기 복층 메인 화장실 설명드렸고, 여기 거실 공간 설명드렸고, 이쪽이 방 두 개가 다 큽니다. 와, 야, 독채는 독채다. 어디가 다 한 방이야. 밑에, 밑에 큰 방이 하나 있었죠? 그리고 올라오셔서 복층에 지금 드레스룸 있는 큰 방, 그리고 여기, 여기 방이 또 있네. 여섯 개째인가요? 다섯 개째인가요? 네, 여기도 이쪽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복층 올라오셔서 복층, 그러니까 밑에가 방 하나, 위에가 방 세 개, 총 포룸이네. 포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사이즈가 창조 폭이 삼천삼백십이, 작은 방입니다. <laughs> 그리고 벽쪽 폭이 사천육백삼십일, 사 점 육사 미터. 각방 온도 조절기 한번, 한번 찍어줄래요? 네, 쭉 나가셔가지고 또 뒤쪽 가셔. 네, 린나이 각방 온도 조절기 다 있고요. 여기가 이제 복층 세 번째 방. 네, 가장 작은 방이네. 여기 가장 작은 방, 북향. 여기도 붙박이장을 짜놨습니다. 네, 붙박이장 짜놨고, 아, 이게 로고가 이게, 이게 페라가모 아닌가요? <laughs> 페라가모 아닌가? 살바토레 페라가모. 네, 저렇게 포인트 등을 넣어주셨고, 여기 붙박이장 쪽 폭이 삼천십육, 삼 미터가 넘고요. 여기 창조 폭이 이천구백팔십칠, 이 점 구팔 미터. 여기 장이, 와, 깊다. 시스템 에어컨 깊게, 깊게 뽑아놨습니다. 깊게 깊게 뽑아놨기 때문에 여기는 뭐 장이 필요 없네. 장이 필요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복층은 다 설명 끝났죠? 네, 복층이 이제 방 하나, 둘, 셋, 그리고 부부욕실, 드레스룸, 메인 화장실까지. 아, 너무 좋습니다. 갑자기 밑에가 시끌시끌한데요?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봐야죠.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누가 오셨네? 잠시만요. 제가 촬영 중이거든요. 예. 네. 신발. 아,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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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손님들이 집 보러 왔어요. 여기 설명드렸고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예, 엘지 샤시는 A, 아, 엘지 하우시스 진 좋은 거 샀네요. 네, 신발을 갖고 왔고, 야, 이 바베큐 할 수 있게 바베큐 오븐도 갖다 놨네요. 네, 조심하세요. 네. 여기가 이제 테라스, 별도의 테라스 데크 작업 끝났고요. 여기 돌담까지가 이제 우리 우리 집 테두리라고 보시면 돼요. 담벼락. 여기 잔디공사까지 다 끝났고, 주차장은 이쪽에 보시면은 주차장은 네 차 한 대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라인이 그려져 있고요. 또 안으로 들어와도 되는데 굳이 들어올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갓길 쪽에 차 댈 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 주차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다 대지만 있어요. 대지만 있는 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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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찍어주세요 이제. 예, 이렇게 들어갈게요. 이쪽이 남향, 서향, 채광 좋은 테라스 너무 좋죠? 여기는 이제 분양가가 구억 오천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매물이 별로 없어요. 전원주택이 부지만 지금 있기 때문에 땅값만 해도 지금 이쪽이 사억이 다 넘어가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어, 나는 전원주택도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네, 저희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 <laughs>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빌라를 리뷰하는 안팀장이 화성시 송산에서 전원주택을 리뷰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